우린 항철이가 있죠.
<laughs> 새침해. <laughs> 와우.
콜드브루.
나는 초코.
아이스 아메리카노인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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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카페에서 빵 이렇게 많이 먹는 사람 처음 봐.
어?
팡초리 먹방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먹방해야 돼.
나는 먹방러들을 보면서 내 재능의 한계를 느꼈어.
오빠 똥개처럼 되는 거 아니야?
똥개라고?
똥개.
나는 다른 음료는 먹을 수 없어. 디저트를 먹을 땐 무조건 검은 동치미로 먹어.
검은 동치미.
Oh, thank you.
You're welcome.
Oh, little kitty. 자, 전투를 시작하자.
근데 별로 안 많아 보여.
신이가 이상한 말 하는데? 내 생각인데, 신이 넌 이것도 하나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난 딱 요 한 입만 먹으면 돼.
어머 어머 자기
내
어때?
굉장히 치즈야.
치즈케이크니까.
굉장히 치즈야. 근데 위에 약간 뭔가 시럽, 메이플 시럽 or 뭐 something 코팅이 돼 있어.
Can I try this?
Yeah.
우리 지금 프랑스야, 도이처럼. CC. My favorite sausage.
오, 오징어 맹물. 소금 방방방방.
어때? <laughs> 되게 신중해 보여. <laughs> 되게 밀가루가.
되게 밀가루. Like something 밀가루.
검은 동치미 한 입. 커피는 어때?
커피야?
산도가 있는 커피를 좋아하시나 봐요. 그게 입맛이 고급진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렇지.
아, 그래?
그래서 효성이가 일부러 산미인 커피를 <laughs> 찾아오기 시작해서 <laughs> 원래 상식
신중한 앙초리.
<laughs> BGM.
친구. 타이밍을 아는 친구야. 굉장히.
Octopus leg.
어머, 어머. 미국에서 오셨나 봐요. <laughs>
I'm from LA. 갈비.
왜 이건 아무도 안 먹어? Very very 붕붕.
고구마인가? 그렇다면 내가 먹겠어. 어?
Why?
토끼. 귀. 토끼.
갑자기.
감성적이네.
토끼.
응?
어때?
Not.
슈크림.
응.
촉촉해.
승철이 고구마빵 좋아하는데 이거 고구마빵이 없네.
촉촉. 아, 맞네.
괜찮아. 고구마빵. 그저께 먹었어.
아, 맞아. 홍천에서.
어머 어머.
이미 즐겼다고.
맛있겠다.
어머.
크림 쩔어.
사이즈가 반이 됐어.
백종원 따라해줘.
그게 뭐야?
어?
<laughs> 골목식당.
야, 재밌다. 보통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크림이 돼 있는 게, 저기 어디야. 유럽 가면은 크림을 잘 안 집어넣어요. 아니면 말고. 조바씨 내려와봐요. 내가 잘 몰라갖고 그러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이 기침도 백종원인 거야?
<laughs> 걔 똑같아.
야, 티라미수네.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티라미수 먹는데 기침이 안 난다. 그거 가짜예요? 야, 재밌다. 재신 씨 내려와봐요. 한 입 빨리 먹어봐요, 빨리. 맛있네요.
크림.
Just gonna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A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Won't you want this? Just gonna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Just dance, just dance.